저번에 인프피 관련해서 올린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다. 네 마음이 내 마음과 같기를 바라는, 항상 상대방이 뭔가 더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은 그런 연애를 하고 있다면 일단 다시 한번 상기해야 할 팩트가 있다. 그건 바로 나는 승리자라는 것이다. 일단 사귀기로 했다면 상대방이 연애 상대로서 누군가를 인식하는 최소한의, 하지만 절대 쉽지 않은 그 기준을 충족한 몇 안 되는 사람 중에 내가 하나라는 뜻이다. 거기다가 높은 확률로 쟁쟁한 경쟁자들 몇 명을 제치고 지금 상대방의 연인이 됐을 것이다. 그냥 존재 자체로 자신감을 더 가져도 된다는 말이다. 항상 서운하거나 뭔가를 바란다는 것은 여유와 자신감이 없다는 뜻이다. 지금 왜 그렇게 안달이 났나요? 왜 자신감이 없어요? 당신은 애초에 선택받은 사람인데. 자, 이제 자신감을 다시 조금 챙겼다면은 서운하다는 이 감정의 실체를 깨달아야 한다. 지금부터 보여주는 스크린샷들은 몇 년 전 내 연애가 끝난 후 내가 모은 것들이다. 딱 이 말 그대로다. 그러니 서운할 때는 다른 거 생각하기보다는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가? 이 질문만 진지하게 생각해 보길 바란다. 내 방식대로 내 입맛에 맞게 말고 상대방이 상대방의 방식대로 그 안에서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 세상 모든 것에는 다양한 방식의 정답이 존재한다. 예를 들어 만났을 때 세심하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세심하게 이것저것 배려하는 것만이 사랑은 아니다. 어디서 맛있게 밥을 먹을지 계획을 짜는 것, 힘들지만 텐션 끌어올려서 장난을 치는 것 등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람마다 다르다. 내가 상대방의 모든 의도를 알 수 없으며 내 방식만이 정답이 아닌 것이다. 지하철. 상대방이 나를 사랑하는가? 답이 yes라면은 더 바라지 말라. 이런 생각에도 불구하고 불만이 많고 얘기하고 따지고 논의하고 싶은 것이 많이 남았다면은 내가 혹시 상대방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 맨날 불만을 얘기하고 서운한 걸 티내고 꽁에 있으면은 상대는 많이 지칠 것이다. 혹시 나를 만나기 전보다 상대가 더 힘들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자존감 킬러가 되지는 않았는지, 만나면 행복하고 편해야 되는데.
또 한 가지 간과하기 쉬운 점은 상대방도 노력하고 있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자기 전 카톡 이런 거에 집착을 할 때 상대는 자그마한 선물을 자주 줬다거나 데이트 계획을 짰다거나 그런 우리라는 관계를 위해서 시간과 마음을 쓰는 모든 것은 노력으로 잘 인지를 해줘야 한다. 안 그러면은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상대는 노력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고 오해를 하게 될 수가 있다. 잘 한번 생각해보라. 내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는데 상대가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내가 서운한 게 많은 사람은 나만 서운한 줄 안다. 근데 상대방이 말을 안 하는 걸 수도 있다. 성숙해서일 수도 있고 문제를 회피하는 성향이라서 그럴 수도 있다. 성숙해서 그런 거라면 더 위험하다. 언젠가 그냥 아, 얜 안 되겠다 판단 내리고 그때는 차이는 것이다.
고기 고기 고기.
끝나고 나서 깨달아봤자 그때는 이미 늦었다. 이 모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여유있게 지켜보고 이해하려면 높은 자존감이 필수이다. 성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마음의 소리를 따라서 내 유치하지만 원대한 꿈을 쫓아서 운동을 하고 춤을 추고 독서를 하고 영상을 만들며 성장을 계속해 나가야 한다. 그리고 건강한 습관이나 인간관계 유지를 위해서 소모임에 가입한다거나 새로운 취미를 탐색할 수도 있다.
와.
또한 보여지는 외모를 가꾸는 것 역시 중요하다. 중요한 때 활용할 수 있게 간단한 메이크업을 연습한다거나 어깨가 넓어지기 위해서 턱걸이를 열심히 한다거나 운동 자체보다는 미용을 위한 노력 역시 요즘은 매우 중요하다. 또한 내 자존감이 잘 건드려지는 분야가 따로 있을 것이다. 현재 종사하고 있는 일이라거나 열정을 쏟는 취미 분야라거나. 내 이야기를 하자면 그건 춤이다. 나와 사귀는 사람이 솔직히 다른 댄서가 멋있다고 하거나 내 춤을 충분히 칭찬해주지 않거나 하면은 기분이 나빴었다. 신경이 쓰였다. 가장 쪼잔해지는 포인트였던 것 같다. 나는 그냥 상대에게 가장 멋진 사람이고 싶었고 가장 춤을 잘 추는 사람이고 싶었다. 지금부터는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이다. 난 춤을 세상에서 가장 잘 추지 않는다. 그것이 팩트다. 상대가 나를 우쭈쭈 해줄 이유는 없다. 왜냐하면 상대는 춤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1등이 아니더라도 열심히 성장해 나가면 그게 정말 멋져 보일 것이다. 조용히 묵묵히 해나갈수록 알아봐줘, 칭찬해줘, 좋은 말만 해줘. 이렇게 징징댈수록 내가 춤을 설사 진짜 세계 1등으로 잘 춘다 해도 점점 멋이 없어 보이게 될 것이다. 능력이 아니라 상대의 옆에 있어주는 그 온기와 말, 나의 인간 존재가 상대에게 가장 큰 선물이라는 점을 잊지 말기를 바란다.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노력하면서 묵묵히 실력을 쌓으면은 지금 현재의 레벨과 상관없이 자존감은 따라올 것이다. 실력의 성장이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다, 여기서. 묵묵히가 중요한 포인트다. 자존감이 잘 높아졌는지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건 바로 내가 가족에게 어떻게 대하는지 스스로 검사해보는 것이다. 엄마에게 별것 아닌 일로 짜증을 내진 않는가? 그 짜증을 결국 연인에게도 내고 있을 것이다. 꼭 내야 했는가? 여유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닌가? 또한 내가 핑계나 변명을 평소에 얼마나 대고 있는지 객관적으로 봐야 한다. 그런 거 다 줄여야 한다. 여유를 갖추면은 이런 것들이 다 줄어들 것이다. 그리고 이제 상대방한테 맨날 부정적인 얘기하는 거. 이건 저래서 안 좋고 저건 저래서 안 좋고 이건 이래서 맛없고 쟤는 저래서 안 되고 쟤는 이게 문제고 이 집단은 이게 문제고 아 정말 싫고 짜증나고 뭐 이런 얘기만 하는 거. 이거는 상대방을 감정 쓰레기통 취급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의 기분까지도 안 좋게 만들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거 역시도 자존감이 낮은 거의 반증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은 뭔가에 대해서 평가하고 그걸 까내림으로써 아니면 그걸 좋게 뭐 이건 특별해 이런 식으로 좀 쳐올림으로써 내가 특별한 사람이고 나는 그런 걸 보는 눈을 가지고 있고 나는 그런 자격이 있고 나는 잘났다 이런 거에 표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입을 닫아야 됩니다. 입을 다물어야 돼요. 웬만한 거에 대해서는. 그냥 좋은 거 칭찬해주고 예쁜 거 얘기해주고 행복하다 하고 맛있는 거 맛있다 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만 얘기해도 정말 부족한데 안 좋은 얘기까지 하고 그런 거를 얘기하고 싶고 그런 거가 더 끌리고 이러면은 뭔가가 지금 잘못돼 있다는 거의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모든 것들이 이해가 가지 않더라도 일단은 입을 싸무는 연습부터 하시면은 상대방한테는 그거 자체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나한테도 그렇고. 예전 같았으면은 너 이거 이렇게 좀 해줄 수 없어? 이렇게 꼭 말로 했어야 될 거를 한 번 넘어가 보고 두 번 넘어가 보고 머릿속에선 자꾸 생각이 나. 그렇지만 넘어가 봐. 자존감 채우면서 입 다물기 연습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되거든요 또. 저는 그랬습니다. 못났던 저는.
이제는 아니길 바라면서. 오케이. 아무튼 마지막으로는 이 상대방이 나와 만나기 전의 그 자연스러웠던 상태, 그거를 유지하고 보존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 솔로였다면은 어떤 것들을 했을까? 나랑 사귄다고 해서 그 사귐으로 인해서 제약을 하게 되면은 조금씩 더 틀어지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을 잘 채워가지고 어디든 자유롭게 그냥 방목할 수 있도록 상대를. 그래서 상대가 예를 들어서, 정말 예를 들어서 막 극단적인 예죠. 막 헬스하고 운동하는 소모임 같은 데 가입한다 그래. 그리고 거기서 맥주까지도 마시고 막 뒤풀이도 하는 그런 소모임이에요. 근데 나한테 솔직하게 말했어. 운동하고 싶어서라고. 그리고 사람들도 만나서 가끔씩 술도 먹고 신나게 놀고 싶어서, 정말 이렇게 놀고 싶어서라고까지 얘기를 해버려. 이러면 사실 너무 솔직한 사람이죠. 이런 것까지 얘기하고 하는 사람은. 근데 그렇게 얘기했을수록 오히려 내가 믿어주고 정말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거라는 거를 당연하게 믿는다는 듯이 보내주잖아요. 그러면은 더 나를 멋지게 본다니까요. 내가 거기 가지 말지 이러면서 막 찡찡대고 막 애교 부리면서 아, 그거 안 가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근데 좀 서운한데 논다고? 놀고 싶다고? 나 빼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만약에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이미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야. 그렇다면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잖아요. 보내줄 거야 말 거야. 근데 말 거야 중에서도 최악으로는 이제 막 징징대면서 안 보내주고. 근데 최고의 선택은 너 마음대로 해. 너 편한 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보내줘. 우리는 잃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왜냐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면은 몰래, 비밀리에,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일어납니다. 바람을 필 사람은 핀다. 어떻게 해서든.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은 일찌감치 차라리 일이 일어나는 게 낫죠. 근데 그게 아닌 사람이 많을 거예요. 연인을 두고 바람을 피지 않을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특히나 내가 믿음을 이렇게 멋지게 줄 때는, 사랑을 건강하게 주고 평소에 잘 해왔다면 보내주는 걸로 이 사람은 더 나한테 반합니다. 이렇게 멋진 놈이야? 이렇게 자신 있어? 오히려 더 안달나죠. 아무 걱정도 안 되는 거야? 내가 그렇게 놀겠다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전혀 없다가도 들 수가 있어요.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 이러는 거야. 이런 생각. 그래서 보내줄수록 더 나를 사랑하게 된다. 자유롭게 놔둘수록 더 나를 멋지게 보게 된다. 남녀 바꿔도 똑같아요. 더 안달나게 된다, 상대방 쪽이. 마지막으로 성숙한 연애를 위해서 정말 깨우쳐야 할 한 가지는 연인도 타인이라는 것이다. 완벽한 타인이다. 이거는 덜 사랑하라는 것도 아니고 덜 로맨틱해지라는 것도 아니다. 내가 퍼주고 싶으면 퍼주고 비 오는 날 집 앞에서 1시간 기다리고 싶으면은 그렇게 하면 된다. 하지만 내가 그렇게 했으니 상대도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은 절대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다. 별로 친하지 않은 타인이라면 내가 서운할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면은 상대를 대하기가 조금 편해질 것이다.
상대방이 내 마음과 같기를 항상 바란다. 건강한 연애, 이런 질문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만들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저의 치부를 더 드러내는 그런 영상이 됐는데 사실 이렇게 해야 정말 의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나 개인적인 이야기가 되더라도, 혹시 많은 사람들이 많이 공감하지 못하더라도 내가 느낀 거를 바탕으로 정말 나의 문제점을 솔직하게 이렇게 공유를 해야 조금 더 의미 있는 영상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것들 위주로 제가 극복한 방법이랑 솔직히 아직 극복 못한 게 많고 아직 시험 때 올려보지 못한 게 많아요. 실제 연애에 적용해보지 못한 게. 왜냐면은 제가 그 사이에 연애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어쨌든 같이 건강한 연애, 그리고 행복한 연애, 마음이 불안하지 않은 연애, 사귀기 전보다 확실히 내 상태가 더 좋아지는 연애, 안정적인 연애 다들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